이제는 내려놓겠습니다. 걱정도, 후회도, 미련도. 잠들기 전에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. 오늘 하루 내 마음속에 남아있던 일들, 주위 사람들한테 짜증을 냈거나 사사로운 일로 화를 냈다거나 모진 말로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거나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. 왜 그런 말을 했을까? 내일은 어떻게 될까? 그 수많은 생각들이 당신의 잠을 가로막고 있지 않나요? 지나간 일은 이미 지나갔고 오지 않은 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. 지금 이 밤은 고민할 시간이 아니라 지금은 모든 걸 가볍게 내려놓고 편안히 잠드세요.